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사주학자 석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RIIZE 후속편입니다. 일단 첫 번째 멤버로 쇼타로님에 대한 사주를 이야기하겠습니다. 일단 이 사주가 겨울에 태어났기 때문에 날이 싸늘한 편입니다. 싸늘한 편인데 이때 이제 생각을 좀 하셔야 될 부분이, 내가 가지고 있는 걸 어떻게든 활용을 해서 사용을 해야 하는데, 반드시 그것이 이제 뭐 추우니까 따뜻해야 된다, 또는 더우니까 추워야 된다, 이렇게 나갈 필요가 없고요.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어떻게 활용해서 잘 쓸 것이냐가 중요한데요. 이 사주의 경우는 일단 자신이 뭔가 이제 가로수의 등불 같은 역할을 하죠. 근데 이제 주위에 있는 거라고는 같은 가로등 하나와 또 옆에 멀리서 보이는 돌산이 하나 보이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지금 시간을 모르기 때문에 이게 정확하게 해가 떠 있는 시간인지 또 해가 져 있는 시간인지 여기에 따라서 좀 갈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것들은 지금 볼 수가 없어서 예외로 치고요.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만 보자면 저 가로등 불이 이제 24살 경인대운이 오게 되면은 비춰야 될 곳이 하나 늘어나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 자신의 쓸모가 생겨요. 왜냐하면 여태까지는 그냥 하나의 가로등, 하나의 가로수일 뿐이었지만 그 하나의 등불 이 정도일 뿐이었지만 새롭게 내가 또 무언가를 보일 수 있는 경금이라는 게 다가오면서 새로운 관광지가 다가왔죠. 그렇게 되면서 내가 한 가지 일을 꾸준히 했다면 거기에 대한 결실을 볼 수 있는 운이 되게 됩니다. 그리고 또 그 일을 꾸준히 해야만 하죠. 괜히 이제 여기서 조심하셔야 될 부분은 24살부터 33살까지는 다른 진로로 바꾸시게 되면, 그러니까 지금 현재 아이돌이란 진로를 하고 계시죠. 이 진로를 변경하시게 되면 생각보다 재미를 못 보게 되실 확률이 큽니다. 그러니 가급적이면 꾸준히 노래로서 33살까지 아이돌 활동으로서 지속하는 게 가장 좋아 보이고요. 또 팀을 위해서도, 자기 자신 개인을 위해서도 사실 아이돌들이 요즘 수명이 굉장히 늘어난 편이에요. 예전에는 첫 계약만 끝나면 바로 개인 활동으로 넘어가는 분위기였는데, 이제 방송사에서도 아이돌이라는 이름 자체에서 주는 힘을 또 섭외하는 힘들이 있기 때문에 현재는 멤버들과 소속사 간에 그다지 큰 불화가 없다면 그룹 활동을 꾸준히 이어나가는 것이 추세이긴 합니다. 그러니 가급적이면 새로운 변신이나 도전은 30대 중반에 하셔도 충분하니까 그전에는 아이돌 활동을 좀 더 열심히 하시는 게 본인을 위해서도 또 본인을 좋아하는 팬들을 위해서도 굉장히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멤버들과 회사의 관계에서도 가급적이면은 지금 현재 본인에게 주도권이 있기 때문에 너무 이제 합리적인 요구나 합리적인 바람을 잘 생각을 하셔서 꾸준한 계약이 지속되어서 오랫동안 볼 수 있는 아이돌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이제 쇼타로 씨 같은 경우는 24년 갑진년 운이 오게 되면은 내가 비춰야 되는 하나의 수목이 하나 생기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 나의 새로운 모습을 또 보여줄 수가 있거든요. 근데 그 새로운 모습이 조금 상대방들에게는 범용적으로 다가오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일탈을 가장 조심하셔야 되고요. 사생활 굉장히 조심하셔야 하고, 중요하게 말씀드리지만 SNS는 자신의 혼자 비밀 계정이더라도 활동을 안 하시는 편이 좋습니다. 그러니 괜한 일에 또는 구설에 이렇게 휘말려 가지고 좋지 않은 일을 겪으실 필요가 굳이 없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될 부분은 이제 비밀 계정 이런 것들도 그냥 SNS 활동 자체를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불필요한 일입니다, 사실은. 공식 SNS는 하셔도 상관없지만 개인이나 이제 개인의 비밀 계정 같은 경우는 활동을 안 하셨으면 하는 제 생각, 마음이 있습니다. 네, 그러면 쇼타로 씨에 대해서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